사람이 태어날 때 단 한 번 받는 것이 생명의 원천 선천기 천기라고. 근데 이것은 어느 단체에서 누구를 통해 배우느냐에 따라 갖고 말이 틀리고 언어가 틀릴 따름이지. 천기라는 것이죠. 선천기, 천기. 그러니까 인기는 천기의 원소요, 인육은 지기의 세포라는 것이죠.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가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천기는 불사불멸체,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불사불멸체에 있는 것이고, 인기는 지소화풍으로 돌아가는 육의 생명체인 것이죠. 그리고 우리 육신을 뚫고 나오는 아우라가 맞는지요. 물론 어떤 이는 아우라를 풍길 수도 있고 어떤 이는 아우라를 풍길 수 없는 이가 있습니다. 왜? 삶은 상중하 차원으로 나누어져 있기 때문이죠. 결국 이 소리는 무엇이냐? 네가 어느 만큼의 어느 위치에서 어느 위계를 가지고 내려왔느냐에 따라 차이가 난다는 것이에요. 높은 위계에 있는 이들은 위계가 높은 만큼의 높은 에너지 차원 사주를 갖고 왔고, 사주를 갖고 온 만큼의 보이지 않는 빗물질 차원, 내 뒤에서 나와 하나의 팀으로 이루어 나가는 대신의 기운이 틀린 것이죠. 아우라가 빛난다. 기운이 떨어지면 아우라가 빛나지 않습니다. 아우라가 나오지 않죠. 카리스마가 있을 리 없습니다. 기운이 있을 때만이 카리스마가 있고 아우라가 있는 것이죠. 결국 아우라와 카리스마는 뭐냐? 타고난 또 받아온 나의 육생의 기본금, 육생사주와 또 나와 함께 해 나가는 대신들의 기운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높으면 높은 만큼 높은 대신들이 함께 하는 것이고, 그 얕으면 얕은 만큼의 얕은 대신들이 함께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아우라는 결국 지도자, 카리스마는 결국 하나의 운용의 주체를 표상하는 것입니다. 또 그러한 빛을 뽐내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나를 찾아오는 것이고, 그러한 기운으로 인해 함께하고자 하는 이들이 오는 것입니다. 결국 천기는 원동력이죠. 원동력이 있기 때문에 함께하고자 그 다 찾는 건데, 문제는 어디에 있냐? 선천적 질량으로 불려들였다면, 인연들을 모았다면, 그래서 인기가 있다면 과연 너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하느냐는 것이죠. 그들은 바람이 있어 나한테 왔습니다. 어떠한 바람이냐? 저마다 자기 욕심을 채우고자 하는 데 있는 것이고, 자기 욕심은 무엇인가? 아쉬운 것, 채우지 못한 것, 허한 것, 고픈 것, 또 공포에 떠는 사후의 세계, 기타 등등에 대한 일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거를 채우고자 그대는 운용의 주체이기 때문에 이러한 아우라를 풍기는 것이지, 이러한 아우라가 없다면 기운이 없는 것이다. 아쉬워 찾아온 이의 아쉬움을 채워주지 못하는 것입니다. 물론 육생의 이란의 아쉬움은 유권자를 위한 것이에요. 하지만 너와 내가 만난다는 것은 이안, 기운과 기운, 즉 신과 신끼리 만난다면 하나 되어 살아가기 위한 것에 있습니다. 구신이건 조상신이건 대신이건 이는 천지인 상기 중에 하나의 신으로 자리한다는 것을 볼 때 너와 나는 근본적 옛 시절, 천계 시절에 결국 에너지가 소진되어진 만큼의 부딪혀 충돌에 그 기운을 다하지 못했으니 때가 되면 만나는 것이죠. 어떤 이는 운용의 주체로서, 어떤 이는 활동의 주체로서. 그리고 이 아우라 차원은 기운이고 이 기운은 대신들, 인기의 차원이라는 사실을 밝혀줄 수 있는 것이고요. 또 음식을 먹으면 삼십 퍼센트 정도만 우리 장기에서 흡수하고 나머지는 배설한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요거를 갖고 다시 한번 뭐를 논할 수 있냐면 육생의 기본금 사주를 논할 수가 있는 것이죠. 즉 마시는 호흡과 뱉는 호흡을 얘기를 하는 것이죠. 마시면 나를 살기 위해 마시는 거고 뱉는 것도 나를 위해 뱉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는 그 단편적인 상황인 것이지만 들어온 것은 반드시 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나갈 때 이 쓰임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먹을 때는 아무거나 막 먹어요.
그래서 이거를 소화시키지 못하면 나는 체하거나 이게 병이 걸리는 것이죠. 병이 걸린 것을 볼 때는 나올 때 상황을 보면 알, 알 수 있습니다. 싸는 똥으로 묵느냐 긁느냐 기타 등등의 행위, 그만큼 먹을 때보다 소화시키며 배출할 때가 중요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인체를 소주라 여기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이 오대양 육대주가 있듯이 오장육부가 자제하는 것이고, 또 칠십 퍼센트의 그 물이 삼십 퍼센트의 지판을 받들어 이 지판에는 만물이 소생하듯이 칠십 퍼센트의 피가 내 육신을 감아 돌 때 나는 활기 있게 움직여 육생의 만물을 창춘하고 내 앞에 인연과 하나 되어 살아간다는 것이죠. 결국 소통하지 못하면 우리는 싸우고 충돌에 부닥친다는 것입니다. 이란의 지구상으로서 오대양 육대주가 충돌치 못하기 때문에 지상 곳곳에서 전쟁이라는 표적을 대자연은 가리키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는가? 전쟁은 육생량에서 비롯되는 것이지 정신량에서 비롯되지 않습니다. 이 육생량은 유권자를 위한 게 있기 때문에 순수 인간은 이기적 차원 내 욕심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놈의 유권자를 위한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이들이 육생량 앞에서 만나고, 또 만난다면 육생량 앞에서 욕심 부리고, 욕심 부리는 만큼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 행위 차원을 모르기 때문에 너보다는 내가 더 가지려고 먼저 욕심을 부리는 통에 욕심과 욕심이 부딪혀 우리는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전쟁인 것이죠. 선진국이 중진국을 위한 삶을 살면 중진국은 후진국을 위한 삶을 사는 것이죠. 결국은 이게 뭐냐? 육생량이 많은 이들이 선진국이냐? 아니요. 육생량만 많을 따름이고 힘이 셀 따름이지 선진국이 아닙니다. 행복하지 못하다는 것이죠. 그들의 내부적 삶을 살면 이루 말할 수 없는 정도로 형편없습니다. 음양합의 공의수 차원에 따라 내 앞에 인연과 하나 되어 살아가는 그곳이 진정한 선진국인 것이고 육생량에 부과된 정신량으로 살아가는 곳이다. 이곳이야말로 지상 최고의 유토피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곳이 뿌리가 되어야 되는데 아직은 육생량만 받아들이는 통에 또 정신량을 마련하지 않은 통에 아비규환 삶의 현장이 되어 가면서 동북아 삼국관계를 하나로 이루어내지 못한 미스테리 아시아 국가 동북아로 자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육생의 기본의 자리 사지에 오를 때짜리는 마구잡이로 벌어들이죠. 배고플 때는 마구잡이로 먹는 것이죠. 상층이야. 그만큼 돈이 있기 때문에 맛있는 거 골라서 입으로 먹겠지만, 서민들의 삶이야 육관사를 위한 삶이기 때문에 거의 마구잡이로 먹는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육생의 기본의 자리에 올랐을 때까지. 근데 올랐으면 써야 되는 것이죠. 어떻게 쓰느냐. 올랐으면 정확히 아쉬워 찾아오는 인연이 있고, 올랐으면 정확히 찾아오면 도와주겠다는 간판을 거는 것이죠. 여기서 먼저 주고 후에 받는 선순환 행위를 다 해야 되는데, 육생량으로 육생량만 벌어들일 요량으로 인해 갖고 소화 못 시켜 싸우고 충돌하고 부딪히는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오장육부 차원에 소화시키지 못해 체에서 병이 나는 원리와 오대양 육대주가 소통하지 못해 전쟁하는 원리와 하나도 다르지 않습니다. 어떻게 쓸 것인가, 또 어떻게 할 것인가, 이로운 운용주체들이 해야 하는 것이죠. 이로운 운용주체는 내 정신량에 있습니다. 내 정신이 바르고 기쁘고 신나면 음식이 얹히지 않습니다. 바르고 신나지 않을 때 내 육신이 경직된 만큼의 오장육부 순환 행위도 경직돼 갖고 소화시키지 못해 병에 걸리는 것이죠. 병은 표적을 받는 것입니다. 무슨 표적? 네 삶을 다하지 못할 때 정확히 그리 살면 이리 될 것이니 그래도 이리 할 것이라는 표적인 것이죠. 칠십 퍼센트는 분명히 뱉어내야 하는 것입니다. 천의 지기의 기운은 지기로 돌려보내고 이게 걸음이 되는 것이고, 이 걸음으로 인해 다시 육의 열매를 맺기 위한 일련의 과정이고, 칠십 퍼센트는 내 안에서 소화시켜 인의 기운으로 발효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모두가 지수화풍체로 돌아가는 육생의 만물이라는 것이고, 오로지 빛이 나야 하는 것은 인기적 차원이죠. 인기와 인기가 하나 될 때 나는 빛이 나는 것이고, 인기와 인기가 하나 되지 못하면 나는 그로 인해 고통받고 스트레스 받고 또 화가 나는 것이고, 그 이유와 원리를 모른다면 또 운용의 주체가 따라가는 방향에 따라오지 못하면 활동의 주체는 그에 따른 고통이 있는 것이고, 또 운용의 주체가 활동의 주체를 감싸 안아 주지 못하면 감싸 안아 주지 못하는 그만큼의 표적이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다시 여기서 생각해 볼 것은, 인기가 인육을 쓰고 인간으로 살아갈 때 이 육신이 아플 때 인기는 내가 아픈 것으로 착각을 합니다. 이것은 인기가 아픈 게 아니고 인육이 아픈 것이죠. 인육이 아픈 것은 네가 너의 삶을 바로 살아가지 못할 때 대자연이 내리는 표적인 것이죠. 이 아픔의 이유가 어디에 있고 또 어디에서 원인을 찾아봐야 하는가. 너가 잘못된 삶이 있으니 그 뒤를 돌아보거라 라는 의미에서 육신의 표적을 주는 건데, 이 인기는 에고이자 참나입니다. 이 에고이자 참나에게 나가는 표적이 하나 있는 것이죠. 직접적인 표적. 그게 티 없이 맑고 깨끗한 티끌에 씌우는 것이죠. 그게 바로 정신병입니다. 정신병은 미쳐 날뛰는 것이고, 내가 아파서 미쳐 날뛰는 거는 내가 아픈지 절대 모릅니다. 이것을 지켜보는 반려자라던가 또 부모라던가 사랑하는 이다라던가 그들에게 주어지는 표적이라는 사실을 안다면 인기가 아플 때와 인육이 아플 때의 분별을 바로 해야 할 것입니다. 이 모두는 결국 내 앞에 온 인연으로 비롯된다는 것이죠. 하나 되어 살아가지 못하면 우리 기운은 육신이 경직되고, 육신이 경직된 만큼의 그 스트레스로 인해 오장육부가 경직되는 것이죠. 집한 놈에 마찬가지라는 사실을 안다면 그만큼 우리는 내 앞에 온 인연의 소중함을 알고 그 소중함을 통해 서로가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며 채워나가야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게 선순환의 행위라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